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병술일주 여자분의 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운 여는 월온일은 시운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자신과 관련이 없는 내용은 무시하시면 됩니다. 지속적인 질문과 구독과 광고를 부탁드립니다. 정수 일주의자본이 을류군을 만나 정제와 비견을 보면 좋은 일로는 형제와 친구의 도움으로 사업을 하거나 재산을 증식하고 합제하거나 심오와 사이가 좋으며 심오의 도움으로 금전운이 좋고 심오가 친정을 돕거나 나쁜 일로는 심오가 외정을 두거나 심오가 보험 화장품 직장에 다니고 심오가 춤바람이 나거나 심오로 어려움을 겪고 사업부진으로 채무 독촉을 받고 어려움을 겪고 재성이 약하면 손실을 보고 공동투자가 실패하는 눈이 함께 옵니다. 병수일주 여자분이 의료원을 만나 정제와 겁제원을 보면 여행자나 종업원의 도움으로 사업 번창하고 은행의 대출이나 여행자의 대부로 성공하고 나쁜 일로는 손실을 입고 이혼이나 질병이나 파산을 겪고 겁제의 고집과 횡포로 돌발사고를 겪거나 처부의 병고를 겪거나 종업원이 과거로 재산 손실이 있거나 강도 절도 사기 간통에 연루되거나 월주 정제는 친우와 여행제로 인하여 손해보고 사기 도난을 겪거나 시모의 질병으로 손재하거나 폐가 망신을 겪거나 처부로 가정 불화를 겪거나 과분한 결혼을 한후 이혼을 하거나 천재지변의 피해나 돌발사고로 손재하는 눈이 함께 옵니다. 병수일 자분이 정의원을 만나 정관과 비견원을 보면 좋은 일로는 인덕이 있고 출세하며 승진하여 권위와 명예가 오르거나 시험에서 경쟁자가 있고 직장에서 애정을 주는 남자가 있고 월주 정관은 존경받고 지위가 향상되고 출세가 빠르고 사업에 성공하고 정의감이 있으며 나쁜 일로는 여걸적 기질로 내조가 무능하고 형제 친의의 모략으로 명예가 실추되고 퇴직하고 재산과 노력에서 손실이 발생하고 신의로 상속 분쟁이 일어나고 가정 불화로 이혼수가 있는 눈이 함께 옵니다. 정실주의자분이 정의원을 만나 정관과 겁재원을 보면 좋은 일로는 부하직원이나 여영재나 친위의 도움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되거나 나쁜 일로는 안정된 직장에서 후배가 나타나 승진이나 직책에서 암투가 발생하고 시험에서 경쟁이 심하고 관제 구설을 겪고 상사나 동료의 농간으로 실직을 당하거나 정인이 있으면 면할수 있고 명예 손상을 겪거나 남편의 첩이 재원을 신청하여 암투하고 부부 생활을 방해하여 금전과 애정에서 손실이 있고 신의와 불화로 애정의 문제가 있고 월주 정관 는 불평불만이 많고 정도를 거리려 하니 힘들고 무정하여 실패하거나 특이 질병으로 고생하는 눈이 함께 옵니다. 병수일주의자분이 기유운을 만나 종인과 비견운을 보면 좋은 일로 는 모친이 후원자이므로 부업을 하여도 좋고 친구와 동업하여 성공 할수 있으며 시아버지의 사랑으로 모친이 행복하고 월주 정인은 친화 공동 사업하여 크게 성공하거나 현모 양처이고 재성이 많으면 비견의 도움으로 무친을 보호할 수 있고 유복하며 나쁜 일로는 무친이 아우를 낳으니 부친에게 부담이 되고 유산 분배를 의미하고 인성이 강하면 돌발 사고나 투자 손실을 겪거나 유산 분쟁으로 손재하거나 수험생은 경쟁이 심하고 인산화의 승진에서 경쟁이 심하고 비견이 강하면 독선으로 사기나 투자 손실을 겪는 눈이 투자 손실로 손재하는 눈이 함께 옵니다. 병수를 죄자분이 기운을 만나 정인과 겁제원을 보면 좋은 일로는 월주, 정인은 타인을 돌봐주고 이익을 보고 일생 편안하고 나쁜 일로는 민생, 인성이 많으면 과감한 고집이나 횡포로 추진하다 문제가 발생하고 부도나 심호의 질병이나 수술이나 돌발 사고로 손재하고 시험이나 입찰에서 경쟁이 심하고 인사나 승제에서 경쟁자가 있고 무증이 다산하고 가난하고 유산이나 재산의 문제가 발생하는 눈이 함께 옵니다. 병술주죄자분이 신유운을 만나, 겁제와 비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형제, 자매나 종업원 및친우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가세를 확장하고, 국회의원에 당선되고, 월주 비견은 편관이 필요하고, 나쁜 일로는 고집으로 가산 탕진을 하거나, 사업 실패로 심호와 불화하고, 척과 불화하고, 심호의 질병으로 고생하고, 부친이 사별이나 병고를 겪거나, 가족이 많으니 분하여 생가를 떠나는 눈이 함께 옵니다. 병수일 죄자분이 신유원을 만나 겁재와 겁재원을 보면 나쁜 일로는 고집과 독선으로 불행을 초래하고 부부 불화하고 돌발 사고가 발생하거나 사기나 사업 파산으로 어렵고 정관이 있어야 좋으며 추락사를 조심해야 하고 월주 겁재는 만 원을 권장하는 눈이 함께 옵니다. 병수일 죄자분이 개요원을 만나 상관과 비견원을 보면 좋은 일로는 형제 및 친회의 도움으로 공동 연구하고. 교육 문화 사업을 하고, 소기업이나중기업을 하고, 가수는 트리오를 결성하거나, 노인은 소희라는 친구를 두고 딸을 출산 후, 형제의 도움을 받고, 나쁜 일로는 형제의 친호와, 소, 형제 친호로 인하여 손해볼 수 있고, 질투가 심하여 가정이 파탄날 수 있으며, 월주 상관은 청개구리 심포로 충고를 듣지 않는 눈이 함께 옵니다. 경수일죄자분이 개의원을 만나 상관과 법제원을 보면 좋은 일로는 여친이나 후배의 도움으로 혼성보컬을 만들거나 공동 연구하고 교육문화사업을 하거나 중개업을 하거나 설교를 하거나 계획한 일이 성공하고 언어의 기교나 화술과 예리한 관찰력과 직관력으로 학문과 교육과 예술 분야에서 능력을 보이고 나쁜 일로는 실직하여 명예가 추락하거나, 겁제로 지출이 많고, 힘의 질병이나 유고로 어려운 처지가 되거나, 월주상관은 남의 꾀임에 빠져 큰 손해를 보거나, 남과 싸우다 실언으로 손해보거나, 예의 없고 실언하고, 무례하고, 자만으로 구설과 소송을 당하고 명예 손상이나 손재를 겪고, 속 욕심으로 좌절하고 색정으로 연애 문제나 관제, 송사, 질병, 단명, 가정 파탄을 겪을 수 있으며 상관으로 실직하여 명예가 수, 추락하고 겁재로 지출이 많고 책무로 어려운데 딸의 질병으로 어려움을 겪거나 남편과 이혼이나 사별로 어려운데 친구가 돈을 떼먹거나 여동생에게 담보한 것이 문제가 되거나 여명은 치맛바람을 일으키는 눈이 함께 옵니다. 이상 병수일 여자분에게 을유, 정유, 기유, 신유, 개유니 60일 간격으로 돌아오으로 참고하여 생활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